오늘은 예배 끝나고 파주에 놀러 갈 거예요. 3분 씻고 나오니까 9시 13분이고 늦어도 9시 50분에는 나가야 돼요. 미쳤네. 그니까. 그럼 아내가 죽여가지고 엄- 아빠가 그건 거 아니가? 엄마가 죽이고 나서 아빠가 그 덮어주려고 그랬네. 10분에 나가야 되는데 지금 48분 머리 다 일단 화장을 마저 하고 10시에 나가도 돼. 10시에 나가도 아 빨리 뛰면은 살짝 뛰면은 이렇게 끝. 이제 그 파우더 처리만 하면 끝이에요. 아무튼 끝 끝. 야 진짜 3분 만에 끝내준다. 빨리 가면 3분 만에 끝내줌. 뛰어 뛰어.
야, 내 폰
아직 앉아 있어 얘들아. 야 들어와봐 들어와봐. 자 말씀 완성 한 사람.
야, 내 폰 내놔.
한 사람 손.
야, 보니까 안 보고 하는 거 알았어요.
했어? 자 이한이부터.
에. 우리는 사람이다.
탈락. 자.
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.
잠깐만 잠깐만 이거 보고 하는 거 안 돼. 야 암송한 사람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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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오케이,
했지 확실하게 했지. 자 귓속말로. 아 안 돼. 한 사람 없어? 너네 했어?
아, 쌤, 저 빨리 바꾸면 안 돼요?
우겸 했어?
주의 성령이 내가 이- 내게 임하시니 이는 내게 기름을 부어서 어쩌고 저쩌고.
어. 야 어쩌고 저쩌고 안 돼. 어쩌고 저쩌고 안 돼.
가방 좀 갖고 올게요 밑에 가서.
가방 왜?
가방 밑에서 두고 왔어요.
3초 만에 갔다 올 수 있어? 3초 만에 갔다 와.
선생님, 저도 할 수 있어요.
할 수 있어? 자. 자, 시작.
주의 성령이 임하시니 맞아요?
까비.
아.
자, 할 수 있는 사람. 아, 얘들아, 잘 들어와봐. 잘 들어와봐. 너네 비타오백 좋아해?
네.
비타오백 좋아해? 너네 이번 주 잘하면은 비타오백 내가 다음 주에 준다. 알겠지?
다음 주에 잘하면 주세요.
뭐?
한 박스씩이요.
한 박스. 야, 선생님 돈 없어. 탈탈 털어가지고 너네한테 주는 거야, 비타오백. 포함이야.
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기름을 부어 붓게 네?
어. 아, 아, 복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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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음. 복음.
복음을 주어 붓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기름을 기름을
아,
네 개.
기름을 내게 부어
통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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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과. 됐어, 됐어. 우겸이 스티커 준다. 자, 도전. 어.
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시되 복음으로 전하.
이는 잠깐, 잠깐. 자, 얘들아. 가자.
나이스!
끝. 다, 다음 주에 잘하면 비타오백이다. 알겠?
얘들아 잘하면 비타오백이라고. 야 휴대폰 하지 말라니까 걸어가면서. 아, 잘 먹겠습니다. 아니 취업했는데 취업하자마자 사는 거예요? 맞아.
죄송해요.
우와 감사합니다.
이거 뭐예요?
해질녘 노을. 아이씨 저만큼까지 그냥 데려오지. 그니까 뭔 작별이야.
야, 예언아.
뭐가 추워? 아 니네 잠바 아니.
먹는 게 없어.
밀키트? 밀키스? 키스?
야, 슈퍼 특가.
나랑 스키 타러 갈래? 스키.
두 팩, 두 팩에, 두 팩에 12,000원이야.
어 그러게 슈퍼 하나 사자 그럼.
감사합니다.
야 이것 봐봐. 맛있어서 놀라지 마라탕. 안 놀랄 것 같긴 해. <laughs> 아 좋아 좋아.
정현이 먹을래? 뭐야?
좋아 좋아 좋아. 메추리알 장조림.
어, 먹을래.
좋아 좋아.
뭐가 많아 보여?
세봐.
고기는 살짝씩 안 들어.
야, 니 미역국 먹었냐?
못 먹었어.
야 미역
엄마가 안 보내줬어, 미역국.
미역국 레토르트로 하나 살까 오빠?
난 미역국 안 먹어. 맛 없잖아.
아, 얘 생일이니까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뭐?
야, 미역국은 먹어라.
돈 아까워, 돈 아까워.
나도 미역국 안 좋아하긴 해.
아이씨.
<laughs> 내 이상. 응, 안 먹는다고?
어, 안 먹어, 안 먹어.
됐어, 그럼. 야, 니 이거 낚시조끼 같다잉. 너무 가슴 만졌어?
뭔 얘기하는 거야?
미안.
뭔 얘기하는 거야?
아, 될까? 됐어.
이거를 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당겨?
나 이거 기몬데?
뭐 먹을래?
미안, 미안.
그냥 삼겹살? 삼겹살까지 하면 너무 많을 것 같은데? 나 김광일인데.
나까? 맞긴 해.
나 김광일인데
이렇게 하면 야 800g이야. 맛있겠다. 어, 더 맛있겠다.
야, 우리랑 있어서 장어 먹어서 뭐해?
우와.
술 마실 거임?
광일 광일 오빠가 정해.
이걸 안 먹냐? 그니까. 어, 뭐 말도 안 되는 거 물어봐.
이거 당연한 거지. 당연한 거지.
이때 아니면 언제 먹어?
맞긴 해. 약 챙겨왔는데 안 먹을게.
썰로 가자.
야, 윙 살까?
아, 너무 많다, 근데.
야, 이거 김광일인데?
대용량이다. 나 김광일인데? 음료수 먼저 사.
아 그래.
술이랑.
음료수 먼저 사자.
야, 이거 가자.
그거 아니야. 개까불 같아. 야, 살 테니까 너 이거 혼자 다 마셔.
아, 안 할게.
얘들아 이거 말고 다른 맛 이런 것도 있잖아. 근데 그 양이 작아.
일곱 개 다 탄다.
이거 먹어봤냐 니네?
어 맛있어.
이거 저거 맛있어.
어, 먹어, 먹어.
개 맛있어.
나 이건 안 먹어봤어.
아이씨, 야.
현지 안 산다, 현지 안 산다.
해줄래?
아니면은 요거 요런 거 하나 사가지고 오뎅하고 사가지고 하던가.
싸가지고. 괜찮은데? 킵.
오늘 왜 이렇게 강단 있냐 얘. <laughs> 오늘 모임의 리더 같아.
개쩐다.
야 과자도 산다며 과자.
아 일단 저거 가자. 어 라면도 있다 라면.
저거 맞아? 아 라면 라면은 있을 것 같은데?
라면 사야 되나?
집에?
참치 종류가 이렇게 많아? 라면은 만약에 없으면 참치 공장이다 이거 완전.
편의점 나가서 사.
진짜.
얘 과자 아 일단은 뭐 아니 뭐 사 우리
편의점 있냐 주변에?
저 조금 걸어가면 있어.
지금?
여기도 있긴 하네 육수.
아 진짜 조금.
그러니까 과자 먼저 사, 탕 먼저 사.
탕 먼저 사.
탕 그럼 가 가.
프로.
탕인데. 몇 살?
난 ADHD야.
나도 맞긴 해. 야 그럼 ADHD끼리 모였네. 프로.
탕인데. 몇 살?
난 ADHD야.
나도 맞긴 해. 야 그럼 ADHD끼리 모였네. 뭐? 곱돌이탕 먹고 싶대. 곱돌이탕 먹고 싶대. 생일이 생일자가. 그래 이걸로 가자.
18,900원이야.
아, 어.
가 가.
18,900원이야.
그걸로 해 그러면. 그걸로 끝내자.
어때 어때?
야 무뚝뚝 감자칩 하나 넣어도 되나?
이거 꼬국집 카라멜 팝콘 이거 개맛있다.
맛있겠다.
한 번도 안 먹어봄.
이거 뭐야 이거는?
무뚝뚝 감자칩 개맛있어.
아니야 무뚜뚜 감자칩 인, 인정이야. 아 그래? 어 인정이야.
좀 자극적인 것도 먹으면 안 돼 그러면?
아싸 생일자한테 인정받았다. 뭐 어떤 거? 여긴 과자 좋다.
아, 아.
담아
이거 다.
어 인정.
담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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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아.
인정?
어 인정.
어 인정. 그럼 가자 이제.
왕고래밥도 벌써 자극적인.
진짜 가자.
얘들아 계산대로 와. 나 너무 싸가지 없는 사람으로 비춰지면 어떡해, 유튜브에서?
아니야.
나도 스물다섯 살이라 해줘 그냥.
어 그래 스물다섯 해. 안녕하세요.
맞네. 자기 집 주소 찾아봐야 하는 사람.